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개평장에 나와가지고요. 덴섬을 뽑아놨고 제가 그냥 이렇게 이분에다가 식재를 할 건데 여기다 탁 이렇게 놔더니 이 밑에 여기 막 지금 자리가 엉망이 돼 버렸어요. 한 일주일 넘게 이렇게 놔뒀나? 시간이 없어가지고. 그리고 오늘은 이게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어요. 뿌리만 이렇게 뽑아놔놓고 제가 있었거든요. 자, 덴섬은 좀 뿌리를 제가 가감하게 좀 잔뿌리는 뽑겠습니다. 커팅하겠습니다. 덴섬은 이 구근을 만들려면은 어떻게 만든다는 걸 우리 다육마님들은 다 알고 계시죠? 덴섬, 덴섬은요, 어, 또 이게 물도 좋아하고요. 생각보다 물을 많이 좋아합니다. 또 이 구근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, 분갈이를 할 적에 이 구근을 만들 위치만 좀 이리 어, 우리가 이 흙이라 그러죠. 이렇게 묻어 갖고 어, 키워야 됩니다. 지금 저는 오늘 이 뿌리를 내 가지고 이렇게 분재를, 분재처럼 이렇게 어, 분갈이를 할 건데요. 그러면 여기서는 더 이상 안 자라요. 이 애들이 나중에 흙 속에 들어간 애들이 자랄 겁니다. 이 흙 속에 들어간 애들이. 어, 덴섬은 이 구근은 밖으로 나오면은 이제 안 자라요. 그리고 구근을 만들려면은 땅 속으로 묻어야 된다. 흙에, 흙 속에 가감하게 묻어줘야 됩니다. 자, 뿌리는 실뿌리를 다 뽑고 이 끈을 제가 하려고 좀 이, 어, 한 건데 많이 해놓은 거예요. 이게 사실은 뿌리 작업을. 아이고, 싫어. 어저께 여기도 어, 장마비가 왔는데 남부지방도 오늘은 또 햇빛이 났습니다. 오늘 또 햇빛이 쨍쨍 나가지고 제가 음, 베란다 거리대에 있는 애들은 어, 그거 해놓고 왔습니다. 지금 비닐망을 지금 치우고 왔습니다. 바람이 지금 밖에 많이 부니까 사실은 비닐망을 제가 제때 안 해가지고 좀 마, 비를 맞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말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비닐망을 지금 걷어놔고 왔는데 오늘 또 제가 여기서 일을 하다 보면 일찍 가야 될 텐데 제가 가기 전에 또 비가 오면 또 맞겠죠. 음. 아이고, 잔뿌리.
껍질이 막 벗겨져. 칡처럼 칡처럼. 어, 나와야 될 부분은 제가 보기 좋게 잔뿌리를 커팅을 하는 겁니다. 어, 흙 속에 들어갈 애들이야 괜찮겠는데, 어때 수세미처럼 뭐 실오라기처럼 실오라기처럼 흙을 야무지 털었거든요. 흙을 야무지게. 이래도 또 분갈이 해놔놓고 또 베기 싫으면 베기 싫은 그 부위를 또 커팅을 또 한답니다. 저 덴섬을 저 지금 두 개가 아주 있는데 이것만큼 어, 목대가 이쁘지를 않아요. 어이구, 이것도 끊어 나오다가 말았네. 얘도 끊어볼까? 깔끔하게 커팅을 커팅을 자, 커팅을 제가 위에도 둥글게 만들려고 이 꽃핀 이런 애들도 다 하고 머리를 사실 좀 이발로 시켰습니다. 모양 만들려고. 근데 여기도 이렇게 됐었는데 제가 처박아 놨더니 이렇게 됐습니다요. 여기다가 할 건데요. 이렇게. 근데 제가 음, 집에서 이거 돌을 하나 가져왔는데 여기다가 이래 가지고 이거를 밑에다가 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나? 음, 이 너무 높으지, 너무 높은데, 너무 높은, 이게 사실 들어가야 이거 뿌리가 자라는데 흙 속에 이 너무 안 들어가면 이 구근이 여기서부터는 자라지를 못해요. 돌을 좀 낮출까? 돌을 너무 낮추면 베개가 싫을 것 같고, 자, 돌 하나 찾아와서 할게요.
큰 걸 또 일단 한번 넣어봤습니다. 큰 걸 한번 넣어가지고 이거를, 아, 뿌리가 많이 안 들어가네. 흙을 일단은 흙을 또 떼야 되겠네. 한참 하다 보니까 이 카메라를 꺼놓고 시작합니다. 꺼놓고 시작해. 아이고, 이 정신이 어디로 갔는지. 말이 쉽지, 이 구근 살려가면서 분갈이 하는 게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. 그, 그 입맛에 맞는 돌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입맛에 맞는 돌이 있는 것도 아니고, 화산석 이것도 많이 있었는데 필요 없으면 막 옆에서 달라면 또 주기도 하고 일어나니까. 자, 여기는 흙이 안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화산석이 많이 안 보이네요. 화산석이 많이 안 보여. 화산 이 뿌리가 좀 짧다 보니까 이 구근을 살리려 그러니까 화산석을 좀 올리면 얘가 잔뿌리가 또 너무 드러나니까 안 되겠고, 이래갖고 조용히 놔두고 있다가 아, 한 이, 삼 일 있다가 물 한번 주면은 자리를 잡겠죠. 그래갖고 자꾸 여기 처지네. 자꾸 자꾸 커팅을 다 예쁘게 해놨는데, 커팅 예쁘게 해놓은 건데, 자, 거진했습니다. 용 보이시나요? 보이시려고 했던 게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보이는데 잘 안 보였네요. 여기 초점이 좀 또 안 맞습니다. 여기 신경 쓰다 보니까 카메라 위치는 도통 아이 장마사를 갖고 해야 돼. 못 맞추네요. 수양버들.
자, 이렇게 일단 했는데 이게 좀 밑이 안 보이니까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꿔 볼게요. 자, 완성된 작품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니까는 구근이 좀 보입니까? 구근이 좀 보이죠? 얘는 처음에 할 적에는 좀 딱 이렇게 했는데 그는 공분에다가 놔놨더니 이 그늘진 곳에는 조금 처졌습니다. 아마 조금 있으면 올라가지 싶은데 안 되면 제가 또 커팅을 해야 됩니다. 마찬가지죠. 풀분에다가 그냥 이렇게 꼽아놨더니 자세가 바르지 않았던가 봅니다. 자, 구근이 잘 보이고요. 분갈이를 잘 했습니다. 이 덴섬은 어, 이거 의외로 물도 좀 좋아합니다. 이 동행종이죠. 어, 삼월달, 사월달 정도 되면은 꽃이 아주 예쁘게 핍니다. 그리고 덴섬은 이렇게 보시면 가시가 있죠. 이 가시는 어, 부드럽기 때문에 손에 가시가 찔린다든지 그런 일은 없습니다. 자, 덴섬은요, 어, 또 물도 좋아합니다. 얘는 물도 좋아하고요. 덴섬의 이 구근을 만들려면은 지금은 제가 구근을 조금 나오게 했지만 구근을 키우시려고 하면은 여기, 여기까지 음, 흙으로 다 깊숙이 묻어주시면 이거는 흙 속에서 자라지 나와서는 자라지를 못해요. 그래서 어, 구근을 키우시려면 이만큼 땅속에다가 땅속에 흙을 배합토를 이만큼 묻어주시는 게 어, 구근을 빨리 키우는 게 키우시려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. 자, 또 구근을 다 키우고 나면은 이렇게 어, 분재처럼 이렇게 어, 분갈이 하는 모습도 또 한몫하죠. 이쁘죠. 이, 이게 또 덴섬은 동행종이라 이게 보면은 지금은 여름이잖아요. 이 건들면 안 되는데 제가 지금 건드려 가지고 뭐 어떻게 될랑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얘도 햇빛은 적당하게 햇빛도 비춰줘야 되고요. 예. 또 제가 또 키우는 이 애들도 요 둘이 있죠. 두 명. 얘는 그저께 제가 어, 커팅을 많이 했는데 이, 이런 애들 어, 수양버들처럼 좀 늘어지게 키워볼까 하고 여기를 다 잘랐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줄기가 막 보이나요? 그렇게 하기로 했고 여기도 좀 많이 잘랐습니다. 자, 여기도 구근은 있어요. 예. 구근은 여기도 있는데 자, 있죠. 자, 덴섬은 키워보면은 참 재미있습니다. 꽃도 아, 아주 이쁘게 피고요. 꽃도 어, 이쁘게 피는 것도 피는 게겠지만 얘들이 키우기가 아주 무난하거든요. 무난하고 얘들도 통풍이 안 되면 깍지가 생깁니다. 그러니까는 다육이는 어, 적절한 온도 잘 유지를 해 주시고요. 또 물도 좋아하니까는 물도 좀 자주 주시고요. 주고요. 그렇게 하시면 무탈하게 잘 키울 수가 있답니다. 아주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게 덴섬입니다. 덴섬을 키우다 보면 매력에 아주 쑥 빠집니다. 자, 오늘도 요정이는 어, 덴섬 어, 분갈이를 하고, 자, 이렇게 제가 또 옆에 있는 애들이라고 한번 보여드립니다. 자, 장마가 지금 시작이 됐는데 어저께 비가 아주 많이 왔습니다. 많이 왔는데 오늘 좀 잠시 소각 상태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캠핑장에 와가지고 분갈이를 한번 해봤답니다. 자, 다육마님들 지금 장마가 곧 지금 시작이 됐으니까는 장마 대비 잘 하시고요. 또 제가 요정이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건강하세요.